우리 산돌이 되라라는 주제로 5일을 달려왔습니다. 어떻게 온 오프라인으로 잘 참여하셨습니까? 네, 대답을 왜 안 하세요? <laughs> 온 오프라인으로 잘 참여하셨습니까? 아, 네. 이게 마음이 모아지고 또 사모함이 있고 갈망함이 있어야 주신 은혜를 누리게 되는데 여러분, 이 세상의 일도 마찬가지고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좀 간절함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사모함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내가 힘들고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제가 나아갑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라는 그런 좀 간절함이, 그런 열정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도 그냥 이렇게 맹한 사람이랑 같이 일하고 싶어요. 눈이 좀 이렇게 초롱초롱 빛나는 사람이랑 일하고 싶어요. 오늘 지금 성령님이 오셨어요, 이 자리에. 누구와 일하시고 싶으실까? 저요? <laughs> 저요? 야, 이 자신감이 있어야 돼. 원래 이래야, 그냥 이래도 저요 이래야 되는 거야. 그래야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런 나를 위해서 오신 분이니까 그렇게 좀 믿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손을 들고 주님 저를 좀 사용해 달라고 그렇게 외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찬양하고 또 말씀 듣고 같이 기도했던 시간들이 참 행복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감사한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이런 시간을 주시는 게 마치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고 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내가 선물로 줄 테니 와서 한번 누려라 라는 초대인 것 같은데, 아무튼 그런 너무 감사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쁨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고난과 환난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문제보다 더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해주시는 은혜의 시간이 바로 이 기도의 시간이고 또 말씀을 보고 찬양하는 시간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내 삶의 어떤 큰 문제와 고난, 이것보다 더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영화에서 한 장면이었는데요. 이제 이 어머니는 두 번째 생명을 받은 인생인 거예요. 뭐냐면 이제 자기가 이렇게 살다가 그만 원치 않는 사고로 이렇게 저승사자가 데려간 겁니다. <laughs> 그랬더니 저승사자가 너 왜 왔냐고, 너 잘못된 거다고 그러면서 다시 제2의 인생을 잠깐 살면 너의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가게 해주마, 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자가 유능한 변호사였는데 올라왔다가 다시 평범한 엄마의 삶을 한 한 달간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자기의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거죠. 근데 이제 이 한 달 살이를 하다가 그 사춘기 딸과 그 다음에 유치원을 다니고 있는 아들의 엄마가 된 거예요. 근데 이 엄마에게는 어떤 병이 있었냐면 그 시력이 잃을 정도로의 어떤 큰 병이 있었고 이게 유전적으로 좀 내려왔던 병이랍니다. 그래서 이걸 고치고 힘겹게 살아왔는데 그런 나의 시력적 아픔이 있었다는 것, 눈에 아픔이 있었다는 것을 잊고 살다가 갑자기 그 아이의 엄마가 됐잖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남자아이가 똑같이 이 엄마의 병명을 갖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발견이 돼서 이 아들이 수술하는 그날이 이제 소환되는 날이 되는 거예요. 소환되는 날, 다시 올라가야 되는 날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잠깐 한 달살이 엄마였지만 너무 애정이 가서 막 울면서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나 조금만 더 살게 해달라고. 조금만 더 살게 해달라고. 안 된다고. 이것은 하늘의 규칙이니까 지금 올라가야 된다고. 안 그러면 당신도 힘들어지고 이 아이도 힘들어진다고. 당신이 이 순간 위로 올라오면 이 아이의 병이 없어진다라는 것을 왜 모르냐고. 그러면서 저승사자가 이 여인한테 하는 말이 있어요. 그 한 일주일 남겨둔 그 이전에 이렇게 말을 해요. 당신 여기서 계속 더 살고 싶어요? 라고 말하는데 더 살고 싶다고 말을 해요. 그때 이 저승사자가 이 여인한테 아니에요. 당신은 일주일 후에 반드시 올라와야 돼요. 라고 말하면서 그 아이를 고칠 수도 없고 더 살 수도 없는 지금 당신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 뭔지 아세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여인이 어떻게 알아요? 모르죠. 근데 저승사자가 이렇게 대답해 주는 거예요. 저는 조금 기간을 더 늘려줄 줄 알았어요. 살 수 있는 기간을. 그래서 조금 더 그 아이의 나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게 해주는 게 선물이지 않을까 했는데 이 저승사자가 하는 말이 저의 심금을 이렇게 울렸습니다. 무슨 말이었냐면 더 사랑하라는 거예요. 이게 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아이를 낫게 해주는 것도 치료 과정을 함께 하는 것도 기간을 연장해 주는 것도 아니고 지금 이 순간 더 사랑하는 게 그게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예요. 유일한 해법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을 듣고 난 다음에 정말 놀라운 깨달음을 얻게 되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간구할 때 하나님 제게 조금만 더 시간을 주시면 이라는 기도를 할 때가 있고, 하나님 제가 조금만 더 형편이 나아지면 이라는 기도를 할 때가 있죠. 하나님 제가 조금 더 나아지면, 조금 더 상황이 괜찮아지면 하나님을 사랑하겠습니다. 이웃을 사랑하겠습니다. 라고 말할 때가 있죠. 아니에요. 그게 해법이 아니더라고요. 해법은 뭐냐면 지금 내게 주어져 있는 이 시간, 이 순간 하나님을 사랑하기로 결정하고 행동하는 거예요. 이웃을 사랑하기로 결정하고 행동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놀랍게도 내일이라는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질 거라고 생각하면서 믿음 좋게 살아가고 있죠. 한 달 뒤에 약속 잡으신 분 손 들어보세요. 한 달 뒤에 약속 잡으신 분. 한 달 뒤에 다 약속이 있다. 한 달 뒤에 약속 같은 거 없어요? 야, 대단하신 분들이 많네. 그럼 일주일 후에 나 다음 주에 무슨 약속이 있다.
예, 아이고, 그 약속이 이루어지길 믿고 한 거잖아요. 그 진짜 믿음이 대단한 거야. 나는 절대 절대 무슨 일을 당하지 않을 거라는 확신과 믿음과 그리고 그 일을 할 거라는 자신만만함이 우리 안에 있는 거죠. 그렇죠? 참 우리는 믿음이 좋아요. 그런데 그 날이 다음 주가 오지 못할 수도 있잖아요. 이것은 여러분 협박하는 게 아니라 이게 현실이에요. 이게 사실이고. 근데 우리는 그런 먼 미래의 약속을 하면서 마치 이런 착각 속에 살아가는 거예요. 나는 그래도 한 80세, 90세, 요즘에는 100세, 120까지 산다니까 그때까지는 건강하게 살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또 하나님이 서로 사랑하라라는 이 거룩한 명령 앞에 하나님 조금 있다 할게요 라고 말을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런 비유를 하셨죠. 어떤 비유 하셨습니까? 부자가 농사를 지었는데 농사가 엄청 잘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수확기가 됐는데 수확기가 되어서 곡식을 걷어들이는데 곡식을 저장할 창고가 모자란 겁니다. 그래서 창고를 더 지으라고 합니다. 창고를 더 지어서 그 창고에 가득히 물질을 쌓아놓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래, 너를 위해서, 너의 부를 위해서 담을 곳이 없어서 창고를 더 짓고 거기에다가 곳간에 너의 양식을 다 채웠는데, 그런데 말이다, 너를 오늘 내가 부른다면 네가 수고하고 애써서 창고까지 지어 곳간에 들인 저 모든 곡식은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라고 하나님이 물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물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제가 질문 드려볼게요. 지금 최선을 다해서 돈을 법니다. 돈을 벌어요. 그 버는 거 나쁜 것 아닙니다. 열심히 벌어요. 그리고 나의 생활비를 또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한 양육비를, 생활비를 버는 거 잘못된 것 아니죠. 벌어요. 최선을 다해서 벌어요. 그리고 저축도 해요. 열심히 해요. 다 자기 중심적으로 계속 돌아가요. 그래서 더 모으고 더 모으고 이제 집도 사야 되니까 <laughs> 집 모으기 위해서 저축해. 노후를 위해서 노후도 저축해야 되고 뭐 드러나야 되고 막 모으기 시작해요. 모아서 이제 주님 감사합니다. 이제는 내가 저 사람에게 국밥 한 그릇 사줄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내가 우리 사랑하는 형제들에게 조금 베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고 딱 결단했는데 그때 하나님이 너 이제 됐어, 이리 올라와.
하나님 잠깐, 제 노후 자금 모아놓은 거 이거 어떻게. 여러분, 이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비유로 말하자면 나의 노후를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모으고 저축하고 하는 거 좋습니다. 좋은데 하나님은 꼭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너에게 주는 몫은 너만을 위한 게 아니라 너와 함께하는 이웃들의 몫도 너 안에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한테 광야에서 하나님이 만나를 주어서 먹게 하셨잖아요. 근데 만나를 주우러 갔을 때 천막 안에 있는 사람의 몫까지는 하나님이 거둘 수 있게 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천막 안에 만나를 구하지 못해서 밖에 나와서 주울 수 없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 거예요? 아픈 사람이거나 장애가 있는 사람이거나 좀 지금 움직일 수 없는 형편에 있는 사람이겠죠. 내가 아침에 나가서 수고해서 하나님이 주신 양식을 걷는데 그 몫 중에 일부는 움직일 수 없는 사람의 몫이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광야 생활 때부터 알려주셨거든요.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는요, 너 밭에서 타작을 할 때, 수확을 할 때 한쪽 귀퉁이는 꼭 남겨둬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떨어진 이삭은 줍지 말아라. 그 이삭을 주우러 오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죠. 과수, 과일을 딸 때에도 다 따지 말고 그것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남겨두어라. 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수익을 주실 때 그 수익의 전체가 다 나의 몫이 아니라 그 속에는 내 주변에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의 몫까지가 들어있는 거죠. 그걸 알려주시는 거잖아요. 아무튼 사랑해야 됩니다. 사랑. 근데 이 사랑은요, 시간을 내어주는 사랑일 수 있고, 은사를 내어주는 사랑일 수 있고, 또 물질을 도와주는 사랑일 수 있고, 또 공감해주는 사랑일 수 있고, 그렇죠? 여러 가지 내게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통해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이게 이제 사랑의 표현이잖아요. 어제 우리가 나눴습니다. 사랑으로 연결되어가는 산돌이 되어야 된다. 하나님께 우리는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고 섬김의 사랑을 받고 희생적인 사랑을 받았잖아요. 그 사랑을 받은 우리는 서로 사랑을 실천해 나가야 하는데 용서와 화해의 사랑으로, 나눔과 돌봄의 사랑으로, 그리고 세상으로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사랑으로 사랑의 섬김을 하며 나아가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보내심을 받은 산돌에서 그 내용을 좀 잠깐 다루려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12 제자처럼 예수님 옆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보여주고 또 그게 기적의 모습으로 회복과 치유의 모습으로 직접 봤던 사람들이 없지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도 이 12명의 제자들은 예수님 옆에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를 직접적으로 경험하고 듣고, 그리고 예수님께 설명을 듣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깨우쳐 주시는 은혜를 누렸던 사람들이 이 12명의 제자들입니다. 즉 우리가 월요일부터 시작했던 말씀, 기도, 거룩, 사랑이라는 이 네 가지를 열심히 배우고 익혔던 게 12명의 제자들이었습니다. 근데 이 12명의 제자들이 지금 오늘 말씀 보니까요, 어느 집 안에 들어가서 문을 잠궈두고 두려워 떨면서 밖으로 한 발도 나가지 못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아니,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여러분, 이것은 제자들만의 모습이 아니죠. 우리에게도 동일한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매일 말씀을 보고 그리고 깨어서 기도도 하고 거룩을 추구하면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 결정하고 나아가고 또 사랑도 실천하며 나아가지만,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지 않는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의 큰 위기와 문제 앞에서 우리는 문을 잠그고 들어가서 마치 언제 내가 예수님을 따랐느냐라는 식으로, 그분과 교제했나라는 식으로 두려워 떨면서 믿음 없는 모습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게 바로 우리들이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내 삶에 닥치는 위기 가운데, 환난 가운데 언제든지 내가 그동안 해왔던 경건의 훈련과 능력을 헌신짝처럼 버려버릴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 안에서 수많이 느꼈던 하나님과의 기적과 교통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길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에 휩싸여서 계속해서 다운되고 다운되고 정죄하면서 절망 속에 깊이 들어가는 악순환에 빠지기 쉬운 게 바로 우리들입니다. 산돌이 되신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마리아에게 보여주시고 마리아는 제자들에게 와서 새벽에 오전에 만났잖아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그리고 난 다음에 제자들에게 와서 전해줬는데 오늘 저녁이 되었는데도 제자들은 그 말을 믿지 못하고 두려워 떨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위기 가운데 빠지게 되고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들었던 이 모든 내용을 잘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우리는 절망 속에 빠질 수 있고 넘어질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꼭 알고 있어야 되고, 그 시작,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시작된 일이 우리도 산돌처럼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지 나의 힘으로 된 게 아니라는 사실을 꼭 기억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즉 산돌이 되신 예수님이 내게 오셔서 나를 살아있게 해주신 거지 내가 스스로 산돌이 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두려움 가운데 있고 문을 닫고 있는 이 제자들에게 어떻게 하시나, 직접 뚫고 들어오십니다. 직접 순간 이동을 하셔서 부활하신 몸이기 때문에 문이 닫혀 있지만 그 안으로, 집 안으로 들어오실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찾아오셔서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야, 나를 봐봐. 내 손 한번 만져봐라. 그랬더니 정말 십자가에 못 박히신 손, 못자국 난 손이 있는 거예요. 야, 여기도 한번 만져볼래? 옆구리? 너 창 찢기는 거, 창이 찍혔는데 창이 찔렸었는데 여기 한번 봐봐. 그래서 옆구리를 보니까 정말 창이 찍힌 자국이 있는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제자들이 어떻게 하냐면 정말 기뻐합니다. 기뻐해요. 감사해하죠. 그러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21절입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얘들아, 내가 너희들 말씀 위에 말씀을 듣고 행하라고 해서 반석에 지은 집이 되라고 말해줬지. 네. 그래서 열심히 말씀 들었지. 네. 그리고 내가 말하면 순종했지. 네. 두 명씩 짝지어서 전도 나가보니까 전도했지. 네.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했습니다. 그래. 아, 너무 잘했어. 니네 깨어서 기도하라고 해서 내가 기도하는 법 알려줬지. 네. 그리고 너희들 노력한 적 있지. 네. 열심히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 한복판에서 하나님의 법칙대로 판단하는 거, 내가 너희들에게 본을 보여줬지. 이 예루살렘 안에 있는 종교 지도자들과 내가 다른 생각을 하고 다른 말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다르게 선포하고 깨닫고 실천했던 거 너희들에게 보여줬지. 거룩을 추구했지. 네, 저희들 했습니다. 그리고 서로 사랑하라고 내가 너희들 발도 씻어준 적 있지. 섬기라고 했지. 그리고 상대방보다 높아지려 하지 말고 낮아지라고 알려줬지. 네, 그렇게 해서 했었습니다. 실천한 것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다, 이 말씀과 기도와 거룩과 이 사랑이 왜, 무엇 때문에 준비되어야 되는 줄 아느냐?
이 네 가지가 잘 준비돼야 될 이유는 바로 너희가 이 세상에 나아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었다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 생활을 하고 기도 생활을 하고 거룩을 추구하고 사랑으로 연결되어야 되는 이유는 궁극적으로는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을 소개하기 위함이었다라는 거예요. 다시 반대로 말하면 이겁니다. 왜 내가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고 거룩을 추구하고 사랑도 실천하며 사는데 아무런 감동이 없고 무기력하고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느껴지지 않느냐? 그것은 세상으로 하나님이 보내시는 곳으로 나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이 보내신 곳에 세워가려고 몸부림치는 순간 다시 말씀이 회복되고 기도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하며 거룩함이 덮여지고 사랑이 넘쳐나게 되더라는 것이죠. 지금 그 안에 두려워 떨고 있는 예수님 안에서 모든 것을 배웠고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해왔던 제자들이 두려워 떨고 있을 때 예수님이 그 안에 들어오셔서 애들아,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를 보낸다. 여러분, 예수님 입장에서 하나님이 계셨던 하나님의 영광이 있었던 그곳은요, 너무 아름답고 완벽한 곳이죠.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십니다. 이 세상에 보내시는데 이 세상은 낮고 천하고 고통이 가득한 곳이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곳이죠. 마구간으로 오셨고 말구 위에 누이셨잖아요. 그리고 태어나시자마자 얼마 되지 않아 헤롯 대왕이 유아 살해 지시를 내리고 한마터면 죽을 위기에 놓일 뻔한 게 예수님의 삶 아닙니까? 어렸을 적에 유학이 아닙니까? 그리고 애굽으로 피난했다가 돌아오신 후에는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살았는데, 나사렛은 이스라엘 지역이 있다고 하면 변방에 있는 곳입니다. 이방 땅이랑 가까운 곳이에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더러운 곳으로, 혐오스러운 곳으로 낙인 찍혀놨던 곳이 나사렛이라는 동네였습니다. 그래서 나사렛에서는 선한 게 나올 수 없다라고 예수님이 나사렛에서 자랐다라는 이유만으로 멸시했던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그렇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받지도 않아야 될 대우를 받게 되는 거예요. 즉 예수님은 우리에게 지금 나는 하나님이 아버지가 나를 보낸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고 했을 때 우리가 보냄받는 그곳은 대우받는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 안에서는 너무 좋잖아요. 그렇죠? 서로 위로도 해주고 권면도 해주고 섬기기도 해주고 섬김도 받기도 하고 위로가 되고 좀 가만히 있어도 좀 괜찮고, 뭐 예를 들자면 이런 우리 공동체 안에서는 평화가 있어요. 그렇죠? 근데 세상 밖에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 되시고 우리를 위해 오셨고 우리를 사랑하고 그분을 꼭 믿어야 합니다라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살기로 다짐하는 순간, 말하는 순간부터 우리는요, 고난이 막 밀려오기 시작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 거룩한 나라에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처럼 예수님은 예수님 품 안에 있는 제자들을 세상 밖으로 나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보냄받는 그 가정이라는 공간은요, 직장이라는 공간은요, 이 세상이라는 공간은요, 이리떼들이 우글거리는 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잖아요. 내가 너희를 보냄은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과 같다. 그러니 뱀처럼 지혜로워야 한다. 비둘기처럼 순결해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시죠. 여러분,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낸 것처럼 우리도 보냄을 받는 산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를 보낸다 하시면서 22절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성령을 받으라. 여러분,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공생애가 시작되었을 때 세례를 받고 올라오실 때 성령님이 임하셨던 것처럼 이제 예수님이 우리를 파송하시면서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즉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하시는 일이 무엇이냐면 이 세상 가운데 나가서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의 능력을, 기도의 영광을, 거룩의 충만을, 사랑의 넘침을 허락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즉 우리가 이 안에서만 있고 나가지 못하고 두려워 떨고 있으면 그동안 누적되어 왔던 것들도 사라질 위기에 처하게 되고 그것이 아무런 힘과 능력이 되지 않는데, 두렵지만 문을 열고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처럼 내가 이 아름답고 존귀한 자리를 떠나 가정에서, 직장에서, 지역사회에서, 세상에서 혹은 나라와 열방 가운데 들어갈 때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내재되어 있었던 그 보석 같고 아름다운 능력들이 발휘되고 나타나게 되고 하나님 안에서 영광될 뿐만 아니라 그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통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너희는 보냄받은 산돌이다. 너희들은 정말 죽은 돌이 아니라 산돌이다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랬을 때 우리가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사함을 받게 되는 영혼들이 있게 되고, 또 그들 중에 혹 지금 타이밍이 아니어서 돌아오지 못하는 이들이 있다면 또 다음 기회가 주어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보내심을 받은 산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에 굳건하게 세워지는 것, 깨어 기도하는 것, 거룩을 추구하는 것, 사랑으로 연결되는 것, 이 모든 것의 목적은 바로 예수님이 보내시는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예수님이 빛과 소금이 되셨듯 우리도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때에 다시 말씀의 능력이, 기도의 능력이, 거룩의 회복이, 또 사랑의 충만함이 우리 가운데 생기게 되는 것이죠. 이게 선순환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문 안에 들어가 있어서 두려워하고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드러나고 내가 그리스도인이어서 양보해야 되고 또 절제해야 되고 하는 어떤 손해받아야 되는 일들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나는 한 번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보라고 그 누군가에게 내 안에 계시는 이 충만한 머릿돌 되신 예수님을 전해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지? 말로 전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행동으로 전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편지를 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칭찬해주고 권면해주고 위로해주는 말로 공감해주는 것으로 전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로 전할 수 있습니다. 즉 우리는 아무튼 보냄받은 산돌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그 가운데 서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보냄받은 산돌로 살아가겠습니다. 우리 한번 네, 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결단 한번 해볼까요? 자, 누가 봤어요? 이거 이 장면 누가 봤어요? 제가 봤어요? 아, 저는 금방 잊어버려요. 이제 손 내리세요. 하나님이 보셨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같이 한번 찬양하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